가수 겸 배우 차은우 씨와 관련해서 보내주신 기사를 보고 저희도 정말 와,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 숫자 때문이죠. 이백억 원.
맞아요. 기사 제목부터가 이백억 원. 이게 최근 국세청이 차은우 씨에게 이백억 원이 넘는 세금을 추징한다고 통보했다는 소식인데 이게 국내 연예인 개인한테 부과된 추징액 중에서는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죠.
음. 네. 그래서 이 기사를 보내주시면서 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정말 탈세가 확정된 거냐, 너무 궁금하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오늘 저희가 바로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제공해주신 한 변호사의 인터뷰 기사를 토대로 그냥 액수에 놀라는 걸 넘어서 지금 법적으로 어떤 단계인지, 진짜 쟁점은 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수 있는지.
네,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백억 원 추징 통보라는 그 결과가 아니고요. 그 과정하고 배경을 이해하는 거예요.
과정과 배경이요?
네, 이게 단순한 세금 계산 실수인지 아니면 의도적인 행위로 볼 수 있는지, 그게 이 사건의 본질을 가르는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 될 겁니다.
좋아요. 그럼 먼저 이 이백억 원이라는 액수, 이게 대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오거든요.
그렇죠.
이억도 아니고 이십억도 아니고 이백억이라니. 다른 연예인들 세금 논란하고 비교하면 어느 정도 수준인 건가요?
그게 이제 기사에 나오는 김정기 변호사의 분석을 보면 확실히 체감이 되는데요.
네.
보통 연예인 관련 세금 이슈가 뭐 몇억 원, 정말 많아도 수십억 원 단위에서 발생하거든요.
음, 보통은 그 정도 수준이죠.
그런데 이백억 원은 이건 그야말로 차원이 다른 숫자예요. 이전 사례들하고는 비교 자체가 좀 무의미한 수준이라고 봐야 합니다.
이백억 원을 추징한다는 건 그럼 소득은 대체 얼마로 추정된다는 얘기죠?
전문가들은 그래서 차은우 씨의 소득 규모가 최소 천억 원 이상이라고 보는 거죠.
와, 천억 원? 솔직히 한 개인의 소득이라고는 상상이 잘 안 가는데요. 기사에서 혹시 해외 사례랑들 비교를 했나요? 판빙빙이나 호날두 같은?
정확히 보셨어요. 기사에서 바로 그 점을 지적해요. 이 정도 규모는 세계적으로도 손에 꼽히는 수준이라는 거죠.
아, 정말요?
네, 중국 배우 판빙빙이 약 천사백억 원, 그리고 축구선수 호날두가 약 이백오십억 원의 탈세 혐의로 추징을 당했는데요.
와,
차은우 씨 사례가 만약 사실로 확정된다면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아주 불명예스러운 기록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듣고 보니 정말 엄청난 규모네요. 그런데 가장 궁금한 건 이거예요. 그럼 지금 차은우 씨의 탈세가 확정된 건가요?
아,
당장 이백억 원을 내야 하는 그런 상황인 건지.
바로 그 부분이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지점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직 확정된 세금이 전혀 아닙니다.
아, 아직 아니에요.
네, 추징 통보라는 말의 무게 때문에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법적인 절차로 보면 이제 막 본 게임이 시작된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본 게임이 시작됐다니요. 국세청이 조사를 다 마치고 통보한 거 아니었나요?
국세청 조사가 끝난 건 맞아요.
조사를 마치고 우리가 보니까 이만큼의 세금을 더 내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하고 납세자한테 일종의 예고장을 보낸 단계죠.
예고장.
네. 그런데 우리 법에는 아주 중요한 안전장치가 하나 있어요. 바로 과세전 적부심사라는 절차입니다.
과세전 적부심사. 이름이 좀 어렵게 들리네요.
쉽게 말해서 축구 경기에서 심판이 휘슬을 불고 바로 레드카드를 꺼내기 전에요.
네네.
브이에이아르을 한번 돌려보는 것과 같아요. 정말 퇴장감이 맞나? 다른 각도에서 보면 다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따져볼 마지막 기회를 주는 거죠.
아,
국세청의 세금을 정식으로 부과하기 전에 납세자에게 혹시 억울한 점 있으면 제대로 소명해보라고 공식적인 이의제기 기간을 주는 겁니다.
그렇군요.
네. 기사에 따르면 차은우 씨 측은 현재 이 심사를 청구해서 국세청의 판단이 법리적으로 타당한지 아주 치열하게 다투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러니까 국세청이라는 심판의 판정에 대해서 잠깐 브이에이아르 한번 봅시다 하고 이의를 제기한 상황이군요.
바로 그거죠.
그럼 이제 양측의 본격적인 법리 다툼이 시작된 건데 차은우 씨 측이 이 브이에이아르 판독에서 이기려면, 그러니까 국세청의 판단을 뒤집으려면 구체적으로 뭘 증명해야 하는 건가요?
여기서 이 사건의 가장 뜨거운 감자, 핵심 쟁점이 등장합니다.
네.
바로 어머니 법인의 실체예요.
어머니 법인이요.
네, 국세청이 문제 삼는 건 차은우 씨가 개인으로 번 막대한 수입을 그대로 신고하지 않고 어머니가 대표로 있는 법인을 통해서 처리하면서 세금을 줄이려 했다. 이런 의혹이거든요.
아,
그래서 차은우 씨 측은 이 법인이 세금을 줄이기 위한 유령 회사, 그러니까 페이퍼 컴퍼니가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만 하는 상황인 거죠.
우리는 꼼수를 쏜 게 아니라 이 법인은 진짜 일을 한 회사다. 이걸 증명해야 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근데 페이퍼 컴퍼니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판단하죠? 사무실만 있고 직원이 없으면 페이퍼 컴퍼니인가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결국 국세청이 보려는 건 돈의 흐름이 아니라 일의 흐름이에요.
일의 흐름.
네, 돈만 왔다 갔다 했다면 그건 그냥 송금용 계좌, 즉 페이퍼 컴퍼니에 불과하죠. 하지만 월급, 임대료, 업무 관련 이메일처럼 일을 하기 위해 돈을 썼다라는 증거가 있다면 그건 살아있는 회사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겁니다.
아, 기사에서 변호사가 구체적으로 언급한 증거들이 바로 그거예요. 소속 직원들에게 실제로 월급을 준 통장 내역, 업무를 받던 사무실의 임대차 계약서, 활동 스케줄을 관리했던 일지 같은 것들이죠.
와, 입증해야 할 게 정말 산더미 같네요. 통장 내역에 계약서에 메신저 기록까지.
그렇죠. 만약 이걸 다 제시하지 못하면, 오, 단순히 세금 더 내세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닐 것 같은데요?
맞아요. 여기서부터 사안이 훨씬 더 복잡하고 심각해집니다. 기사에 나온 변호사의 설명을 바탕으로 두 가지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어요.
두 가지요.
네. 첫 번째는 차은우 씨 측의 주장이 일부 받아들여져서 이게 고의적인 탈세가 아니라 단순한 착오였다고 인정되는 경우예요.
잠깐만요.
단순 착오라고 하기엔 이백억 원은 너무 큰 금액 아닌가요?
네네, 국세청이 아, 실수하셨네요 하고 넘어갈 만한 수준을 훨씬 넘어서는 것 같은데요.
정말 예리한 지적이세요.
액수가 크다고 무조건 고의로 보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중요한 건 국가를 속이려는 적극적인 의도가 있었느냐예요. 예를 들어 새로 생긴 세법 조항을 잘못 해석해서 신고했다거나 워낙 수입 구조가 복잡해서 회계 처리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다는 점이 인정되면 단순 착오나 법리 해석의 차이로 볼 수 있는 거죠. 이 경우에는 통보된 추징금을 납부하는 선에서 사건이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아, 형사처벌이라는 최악의 상황은 피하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럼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인데요.
네, 최악의 경우.
바로 고의성이 입증되는 경우예요. 이건 차원이 다른 문제죠.
고의성.
만약 허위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다거나 장부를 이중으로 조작하는 등 국가를 적극적으로 속이려는 명백한 정황이 드러나면 국세청은 이 사건을 검찰에 고발하게 됩니다.
검찰 고발이라면 이제 세금 문제를 넘어서 형사재판으로 간다는 뜻이네요.
정확합니다. 그렇게 되면 조세범 처벌법에 따라 형사처벌을 받게 돼요. 이 경우 징역형이나 무거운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는 말 그대로 범죄 사건으로 발전하는 거죠.
들어보니 정말 중대한 갈림길에 서 있네요. 그런데 기사를 보면 변호사가 이것보다 더 심각한 가능성도 언급하던데요.
네, 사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간 정말 최악 중에 최악의 경우가 남아 있습니다.
뭔가요?
바로 특정범죄가중처벌법, 줄여서 특가법이 적용되는 경우예요.
특가법이요? 그건 어떤 경우에 적용되는 법인가요?
포탈안, 그러니까 내지 않은 세액이 연간 십억 원을 넘어갈 경우 이 법이 적용될 수 있어요.
아,
차은우 씨의 경우 추징액이 이백억 원에 달하니까 이 기준을 훌쩍 넘어서죠. 특가법이 적용되면 처벌 수위가 어, 상상 이상으로 높아져요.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까지 가능합니다.
무기징역까지요? 세금 문제로 무기징역까지 갈 수 있다는 건 정말 충격적이네요.
네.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법인의 대표는 어머니잖아요. 만약 최악의 경우 처벌을 받는다면 어머니가 받게 되는 건가요? 아니면 차은우 씨 본인도 대상이 될 수 있나요?
바로 그 점이 이 사건의 또 다른 핵심입니다. 법인의 대표는 어머니지만 만약 차은우 씨 본인이 이 법인의 실질적인 주인이자 모든 수익의 최종 수혜자라고 판단된다면 차은우 씨 역시 공범으로 조사를 받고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아,
결국 수사 과정에서 이 모든 절세 구조를 누가 기획하고 누가 주도했으며 누가 최종적으로 승인했는지를 밝혀내는 게 관건이 될 겁니다.
그렇군요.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최악의 시나리오일 뿐이고 아직 아무것도 결정된 건 아니지만요. 반대로 차은우 씨 측이 이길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거잖아요.
물론이죠.
예를 들어 어떤 주장을 펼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어머니가 실제로 연예계 경험이 풍부하고 아들의 활동에 깊이 관여하면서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렸다는 것을 증명한다면 어떨까요?
음,
그래서 이 법인을 통해 아들의 활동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관리하는 실질적인 매니지먼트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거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되면 그 법인은 단순한 절세 창구가 아니라 합법적인 사업 주체로 인정받을 여지가 충분히 생깁니다. 결국 어머니 법인이 이름만 빌려준 껍데기였는지 아니면 진짜 일을 한 실체였는지를 증명하는 싸움인 셈이죠.
이런 심각한 논란에 대해 차은우 씨 본인은 어떤 입장을 보였는지도 궁금해요.
네. 이 논란이 불거진 지 나흘 만인 지난 이십육 일에 차은우 씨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직접 입장을 밝혔다고 기사가 전하고 있어요.
뭐라고 했나요?
기사에 인용된 내용을 보면 최근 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일로 많은 분들께 심려와 실망을 안겨드린 점 진심으로 고개 숙여 사과드린다고 말했어요.
음,
그리고 이어서 이번 일을 계기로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납세 의무를 대하는 제 자세가 충분히 엄격했는지 스스로 돌아보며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혐의를 직접적으로 인정하거나 부인하는 내용은 아니네요. 일단 논란 자체에 대해 사과하고 반성하는 자세를 보인 거군요.
그렇죠. 법적 다툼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섣불리 혐의를 인정하거나 부인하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일단은 논란으로 인해 실망한 팬들과 대중에게 사과하는 입장을 먼저 밝힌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 정말 깊이 파고들어 봤네요. 한번 정리해 볼까요? 당신이 보내주신 기사를 토대로 알아본 결과 차은우 씨의 이백억 원대 세금 추징 논란은 아직 탈세가 확정된 사실이 아닙니다.
네, 그게 가장 중요하죠.
현재 국세청의 판정에 대해 과세전 적부심사라는 일종의 브이에이아르 판독을 요청해서 법리적으로 다투고 있는 단계고요.
맞습니다.
핵심 쟁점은 어머니 명의의 법인이 절세를 위한 페이퍼 컴퍼니였는지 아니면 실제 활동을 한 정상적인 회사였는지 여부, 그리고 만약 이를 증명하지 못하고 고의성까지 인정될 경우.
단순한 추징금 납부를 넘어서 무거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는 매우 중대한 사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결국 이 사건의 핵심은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세법 앞에서 어떻게 평가받느냐는 문제예요. 사적으로는 가장 믿을 수 있는 관계지만 세무당국 입장에서는 소득을 분산시키고 세금을 줄이기 가장 좋은 도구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이 둘 사이의 아슬아슬한 경계를 법정에서 어떻게 증명해내느냐가 이번 싸움의 본질인 거죠.
음.
이 사건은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요. 한 스타의 경제 활동과 가족이 깊이 얽히게 될 때 그 책임의 경계는 어디까지일까요? 서류상 대표는 어머니지만 수익의 원천은 아들이에요. 이런 가족 중심의 사업 구조 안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 과연 누가 어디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지 앞으로 나올 결과를 통해 우리 사회가 함께 고민해 볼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